오늘도 하루의 일과가 마쳤습니다. 양자파 난로를 만들자마자 다 팔려서 내일도 하루 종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샘플만 몇 대 남았으니까 내일하고 모레 정도면 아마 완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밤이 돼서 스피커, 혼 스피커 쪽으로 또 업무를 바꿔봅니다. 여기 이쪽에는, 왼쪽에는 혼과 저음 인클로저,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시면 back rod를 깊게는 안 했습니다. 일직선. 그리고 여기를 막아가지고 저음의 그 폭발력을 조금 지연시킨 그 장치를 그 안에다가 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거는 아직 올라서지를 못했습니다. 달랑 홈만 있는데 그동안 작업했던 back rod와 인클로저는 이 뒤에 이제 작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앞에 혼이 이 위로 올라가면은 완벽한 사운드를 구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때 돼서 이제 정식 청음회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선도 보시면 참 1m에 뭐 한 200원이나 할까요? 100원이나 할까요? 이런 막선을 쓰고, 유닛은 남들이 우습게 생각하는 필립스입니다. 12인치 꽃갈 혼이라서 소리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른 데 통에다가 이 유닛을 껴서 이 소리가 나온다라면은 제가 이 혼을 개발할 의미가 없겠죠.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반문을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본인의 유닛에, 본인의 enclosure 통에 이 유닛을 받고 여기보다 소리가 더 좋게 난다고 하면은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혼의 그 위력은 또 뒤에 backload enclosure의 그 효과가 과연 얼마나 큰지, 저음이 정말 벙벙거리지 않는 그 저음이 진정한 저음이 아닐까요? 나무로 만든 통들은 아무래도 벙벙거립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흡착제도 집어넣고 또 솜도 집어넣고 여러 가지 그 벙벙거리는 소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제가 제작한 이 backload형 enclosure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요 위에 거 오늘 작업 힘쓰는 사람 둘이서 겨우 올려놨습니다. 무게가 한 90kg 나가겠지 그랬더니 고개를 절레절레합니다. 힘쓰는 사람도 둘이서 힘들게, 물론 저도 허리가 아플 정도로 지금 좀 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곧 조만간 이번 주 안으로는 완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혼과 나중에 완벽하게 만들어졌을 때 혼을 비교하면서 음악을 청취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You don't bring me flowers. You don't sing me love songs. You hardly talk to me anymore when you come through the door at the end of the day. I remember when you couldn't wait to love me, used to hate to leave me. Now after loving me late at night, it's good for you. You're feeling all You just roll over and turn out the light. And you don't bring me flowers anymore. Used to be so natural. Talk about forever. But used to be's don't count anymore. They just lie on the floor till we sweep them away. Baby, I remember all the things you taught me. I learned how to laugh and I learned how to cry. I learned how to love and I learned how to lie. So you think I could learn how to tell you goodbye. You don't bring me flowers anymore. Well, you think I could learn how to tell you goodbye. You don't say you love me. You don't say you need me. You don't bring me flowers anymore.